안녕하세요. 저희는 알파카 월드에 왔습니다. 예, 소윤이 보세요. <laughs> 덥긴 한데 어떻게든 소윤이의 시원함을 사수하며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갔다 올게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오면 이런 모습입니다. 여기가 주차장이고요. 올라가야 돼요. 여기 오면 아빠가 힘든 곳이라던데 일단 경사가 엄청 많아서 <laughs> 뭔 말인지 알겠어.
예이씨. 뭐야 이거.
올라가 볼게요. 매표소가 이렇게 위에 있어요. 전 이렇게 올라왔고 이 경사를 <laughs> 올라가면 됩니다. 와, 근데 오늘 28도라고 했거든요? 근데 위에 있어서 그런지 선선하고 시원해요. 그냥 몸만 좀 힘들 뿐. <laughs> 알파카월드에 왔습니다. 소연이 신났어. <laughs> 숨이 좀 차네요. 올라왔고요. 여기에 카페, 뭐 스낵바, 기념품 샵 뭐 이런 거 다 있어요. <laughs> 사진 한 방 찍고 가겠습니다.
알파카월드에 들어왔습니다. 경치는 여전히 뭐 죽여주고요. 너무 좋아요, 이 경치. 제가 여기 올라올 때 너무 꼬불꼬불 깊숙이 올라와가지고 <laughs> 아, 뭐 이렇게 높은 데다 했어 했는데 와, 경치 아주 좋아요.
아, 군대 생각나는구만. 선글라스 끼고 봐봐. 빼고 봐봐.
아, 네. 좋습니다. 와, 아니 알파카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약간 주렁주렁 느낌인데? 아니, 애기 공격 안 하나? 좀 멀리 떨어져. 어머 어머, 멀리 떨어져.
이거 쓰다듬어도 된다 그랬나?
아니, 안 돼, 안 돼. 하지 마, 하지 마.
아, 얘네 공격 안 해, 순해서.
아, 몰라.
수윤이 내 거. 수윤이만 빼고. 이거 봐, 얘 순해가지고 공격을 안 한다니까.
수연아, 알파카야. 우리 책에서 봤지, 알파카? 알파카 어떻게 우는지 모른다고 엄마가 그랬지.
수윤이 이거 봐라.
오,
<laughs>
귀엽지. 엄청 예쁘잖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다리 봐. 선글라스 좀 벗겨줘 봐. 들어가 볼까, 우리도?
어?
여기 또 있어.
우리나 얘네들. 살짝 냄새가 난다.
아, 얘네 털을 다 깎았네, 더워서.
그러니까. 뭐나. 이게 뭐게?
이건 알파카?
어? 이게 뭐게? 만져볼래? 이거 만지려고 손 뻗는 거.
그래서 여기 와 있나 보다, 얘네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간다. 먹으러 가라.
와. 먹이, 저희가 먹이 자판기인데 여기서 먹이 나오니까 얘네가 막 가요.
저 카드 결제 안 되나?
어머머머머머.
야, 저거 혼자 다 먹으면 어떡해.
어머 어머.
다 먹었어.
싫대, 싫대.
아, 야야야야야.
싫대, 싫대.
강탈당했다, 강탈.
다 먹어버렸어.
카드 안 되나?
어떡해. 순식간이야.
지금 사면 안 될 것 같은데, 다 털릴 것 같은데?
지금 사면은 뺏어 먹을 것 같아. 너 엄청 다 먹었어.
얘네는 새끼 알파카 같아. 그치? 아! 지쳐서 쓰러져 있어.
이런 데서 이런 데서 안녕.
안녕! 응, 소윤이 안녕. 어, 만졌어, 만졌어.
만지면 안 돼요. 얘 손을 빨기 때문에. 그치?
소윤이가 너무 좋아해요. 겁도 없이 막 만지고 저는 절대 못 만지거든요.
만지면 안 돼, 만지면 안 돼.
만지려고 막.
<laughs>
알파카 놀이터를 보고 이번에는 안데스 생태 방목장 그리고 토끼나라 가볼게요. 역시나 오르막길이고요. <laughs> 열심히 걸어가 보겠습니다. 올라왔는데 여기도 거위가 <laughs> 여기
이거 빨리 뽑아서 달래.
너무 귀여워. 이거를 하나 해볼까 봐요.
근데 이거는 알파카 먹인데?
저 위에도 알파카가 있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돈을 넣으면 저 1,000원을 넣었거든요. 이런 동전이 나와요. 여기에서 쓸 수 있는. 그래서 이거를 자판기에 넣고 먹이를 받으면 됩니다. 해볼게요. 이렇게 먹이가 나옵니다. 좀 이따 알파카 또 만나면 먹이 줘보도록 할게요. 저 말고 오빠가.
제발. 도망간다. 얄미롭게 도망간다. 봐봐.
거위가 왜 저래? 여기 진짜 시원하고 여기가 거위 서식지인가 봐요.
조심해야지.
그래서 여기 되게 애들이랑 오기 되게 좋다. 소윤이 나이 때 지금 8개월인데 와도 좋은 것 같아요. 소윤이가 막 이것저것 막 구경 많이 하고 자연 친화적이라 좋은 것 같아요.
저기 보고 있어.
그리고 한 번 더 안데스 생태 방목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알파카는 물지 않아요. 아니, 물지 못해요.
깨물지 못한대.
아, 그럼 또 줘볼만 하지.
<laughs> 아니, 근데 아까부터 알파카는 원래 순한 동물.
<laughs> 여기 <laughs> 방목돼 있어요, 알파카. 아, 그 상태로 주지 말라 그러잖아.
이게 없냐? 아, 알아.
와, 얘 뛰어오는 것 봐.
야, 넌 뭐 먹고 있네, 이미. 먹어봐, 먹어봐.
제가 소윤이 그 동물 책에 알파카가 있는데 알파카 울음소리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알파카는 나중에 보여줄게 했는데 되게 귀여운 약간 인형 눌렀을 때 나는 소리 나요. 삑삑이 소리? 바람 빠진 삑삑이 소리. 들으셨죠?
지금 바로 일어나지. <laughs>
가까이 와봤습니다.
너 이제까지 자고 있다가, 어?
진짜 많아요. 와.
이제까지 자고 있다가.
근데 막 쓰러져 있다가도 이 먹이 소리 들려주면 바로 벌떡 일어나요. 이런 식으로.
아우, 아, 야, 너 틀봐.
어머머머머 어머.
어우, 야, 쟤, 풀냄새 엄청나. 누구 줄까? 누구 줄까? 누구 줄까? 야, 쟤는 침 뱉어 막.
무서워. 일로 와. 일로 와. 침 뱉어. 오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막 쟤네 침 뱉어. 일로 와. 일로 와. 자꾸 침을 뱉어서 다른 데로 왔어요. 침을 왜 뱉는 거죠? 이거 봐.
알아, 알아.
안 되겠어요. 여기 벗어나야겠어요.
그래, 너는 안 되겠다.
안녕. 왜 침 뱉어, 거기까?
그렇지 마. 예순아, 많이 더워?
덥긴 더워요. <laughs> 근데 그늘 들어오니까 훨씬 낫고 소윤이는 모자랑 그런 걸 좀 바꿨습니다. 더워 보여가지고. 그래도 뭐 즐거워하는 것 같아요.
우와.
재밌지, 소윤이?
응? 소연아, 저거 뭐야?
아, 여기에 사진 스팟이 있어요. 소윤이 사진 한 장 찍어주고 가겠습니다.
알파카 월드에서.
저희는 이만큼 올라왔고요. 사진 찍고 이제 색칠나라 토끼나라, 색칠나라 토끼나라 쪽으로 가볼게요.
조용히. 또 먹는다, 먹는다.
먹지 말고 엄마랑 색칠해보자. 둥둥둥둥. 안 해? 엄마가 할게. 등등등등. 등등등등. 먹으면 안 돼요, 치지. 등등등등. 소윤이가, 오, 소윤이가 할 거야? 해봐, 여기다.
소윤이가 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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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윤이가 했다고는 할 수 없지만 어쨌든 같이 손 붙잡고 한 색칠 공부 뒤에 이렇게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더위를 한 김 식히고 저희는 토끼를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냄새가 많이 날 것 같은데 그래서 소윤이 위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토끼들이 와, 이렇게 <laughs> 너무 귀엽다. 쟤 봐봐.
민호 이거 봐봐. 민호야.
얘 보세요. <laughs> 아, 더위에 지쳤나봐.
민호 이거 봐봐.
너무 귀엽다. 여기에 토끼들이 먹이를 먹으려고 모여있어요.
손 놓지 마. 오케이.
소윤이도 열심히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한국 토끼라서 귀여운 거야.
제 미국 토끼 진짜 엄청 크거든요.
뒷다리.
무서워. 소윤아, 토끼.
민호 토끼 안에 들어갈 거야?
드디어 선수 교체.
근데 잠 이슈.
잠 이슈로 선수 교체했습니다. 하지만 내리막밖에 안 남았다는 거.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소윤이 이제 자다 깨다 자다 깨다를 반복하고 있고, 저는 그래서 좋은 구경하고 갑니다.
눈부셔 눈부셔.
좋은데 솔직히 18,000원 조금 비싼 것 같고요. <laughs> 아, 5,000원 또 너무 싸고 한 10,000원?
솔직히 한 5,000원 정도면 적당한 것 같아.
<laughs>
10,000원 좀 비싸지 않나?
그러니까 여기가 좀 이렇게 주말에 더 볼 게 많고 하면은 뭔가 더 풍성할 것 같아요. 평일에는 안 하는 게 좀 많아서.
근데 꼭대기까지는 안 올라가 봤어, 아직.
맞아.
너무 더워가지고.
맞아, 맞아. 저 아무튼
뭔가 좀 낮거나
4월, 5월 초 이때 이제 초등학생들이랑 오면 좋을 것 같은?
아니면 엘리베이터가 있거나
<laughs> 아무튼 아주 좋은 구경하고 갑니다.
그러면 좋을 것 같아. 덜렁덜렁 좋아.
<laughs> 소연이 자니까 얼른 가볼게요. 안녕.
그냥.
저희가 그냥 구경 삼아 이 기념품샵에 들어갔다가 <laughs> 미국에 소연이 방 꾸며줄 알파카 포스터를 2장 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미국 가서 소연이 방을 또 이제 꾸며야 되기 때문에 사고 왔습니다. 인형 사고 싶은 거 겨우 이쁘죠? 이거랑 이거 2개.
두 개.
예, 자, 이쁘게 이걸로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소연이가 너무 졸려해서 저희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진짜 안녕. 안녕.